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말씀입니다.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먼저 오늘 주실 말씀을 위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. 말씀을 읽겠습니다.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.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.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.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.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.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맺으신 바 여호와의 언약이 담긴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. 새길 말씀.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맺으신 바 여호와의 언약이 담긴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. 말씀 생각.
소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보관하기 위해 특별한 공간을 마련하곤 합니다. 그 공간이 화려하든 소박하든 중요한 것은 그것을 위한 공간을 구별해 두었고 그 안에 그것을 담아 두었다는 겁니다. 신앙의 여정에서도 우리는 내 마음이라는 공간에 무엇을 가장 먼저 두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. 겉으로 보이는 성취나 안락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줄 약속의 말씀입니다. 인생의 풍파 속에서 우리를 지탱하는 힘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변치 않는 신뢰에서 나옵니다. 어쩌면 우리는 주객이 전도된 채 담겨야 할 내용물보다 그릇의 크기에만 집착하며 살고 있지는 않나요? 가장 귀한 것을 담기 위해 마련된 자리가 혹시 다른 욕심들로 채워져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. 보이진 않지만 무엇보다 소중한 것을 채우기 위해 내 삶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. 그 약속이 내 삶의 중심에 머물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. 거창한 형식이 아니더라도 진심을 다해 마련한 그 자리에 주님이 거하시길 소망합니다. 결국 우리 인생의 완성은 내가 무엇을 이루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의 다짐, 내 생각과 계획보다 앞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신뢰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리자. 기도, 나의 욕심을 세운 성취가 아니라 주님의 약속이 내 삶을 통해 아름답게 성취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. 아름다운 말씀이었습니다. 평안하세요.